542장입니다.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영생을 받았습니까? 어떻게 해서 영생을 받았습니까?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했더니 영생을 받은 거죠. 선행을 많이 했더니 영생을 받은 거죠. 율법을 지켰더니 영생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해도 안 된다 그랬고요. 율법을 비롯한 그 어떤 법으로도 안 된다 했습니다. 선행이나 고행이 수반된 그 어떤 행위로도, 그 어떤 종교 행위로도 안 된다 했습니다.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로마서 3장 27절입니다. 거기 보면 그 어떤 법으로도 안 된다 그랬고 그 어떤 행위로도 안 된다 했습니다. 오직 믿음의 법으로만 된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법 내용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영생을 얻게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일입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이 주어졌으니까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마음으로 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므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우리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면 돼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방법 이외에 그 어떤 방법으로도 안 된다고 했다니까요. 딱 한 말씀에만 순종하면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법으로 말하자면 믿음의 법으로만 된다 그 말이에요. 영생을 얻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됩니다. 모든 문제를 이기게 돼요. 요한일서 5장 4, 5절에 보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찬송가 357장에 노랫말에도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이깁니다. 죽음 문제도 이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그렇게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시민, 천국 백성으로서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골로새서 2장 3절, 찬송가 438장 노랫말의 역사가 실제로 일어나요. 무슨 말씀에 순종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그 말씀에 자기 마음이 탁 꼬꾸라지면 되는데, 엎드리면 되는데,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몰라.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이 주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를 몰라. 순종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순종한 것이지? 어떻게 하는 것이 순종인지를 몰라. 그런 상태에서 예수 믿는다고 교회만 계속 다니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영생을 얻은 상태가 아니지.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으로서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누리는 사람이 아닌 거지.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이긴 자가 아닌 거지. 그런 상태에서 예수 믿는다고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습니다. 목사도 제대로 모르는데 뭐. 목사가 제대로 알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교인들이 듣고 알게 될 거잖아요. 그리고 가르쳐 준 대로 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대로 하면 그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교인들이 알 수가 없고 순종하지 않으니까 그런 일이 자기에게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이 목사님 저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그들이 말하는 대로 가르쳐 준 대로 해봤는데 지금 제가 누리는 이 엄청난 복을 그때는 못 누렸습니다. 문제들을 못 이겼어요. 그 어디서나 참 자유, 참 평안을 못 누렸다니까. 말씀은 들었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이 주어졌으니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고. 그것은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일이라고. 그 말씀에 자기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려야 된다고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 줬으면 내가 그 말씀대로 해서 그때부터 그 젊은 나이에 이 엄청난 복을 누리고 살았을 텐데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고 오늘은 이 말씀 펴놓고 이렇게 사시라고, 또 다음에 가면 또 이 말씀 펴놓고 또 이렇게 사시라고, 그렇게 돼야 된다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 준 대로 말씀대로 살고 싶지, 그 율법대로 살고 싶지. 그런데 그렇게 살아지냐고요. 왜 그렇게 살아지지 않느냐? 그 이유도 안 가르쳐 주더라고. 그렇게 살아지지 않는 이유, 그 계명, 그 율법대로 살아지지 않는 이유, 다른 말로 죄를 안 짓고 싶은데 죄를 짓고 마는 이유, 그걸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걸 안 가르쳐 줘. 그냥 죄를 짓지 마시오. 죄 지으면 안 됩니다. 맨날 그런 차원의 설교예요. 율법대로 계명대로 살아야 됩니다. 아니 물론 그렇게 살고 싶지. 그런데 그렇게 살아지 않는 자기 자신이 발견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목사도 그렇게 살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걸 자기가 알 거라고요. 그런데도 그렇게 계속 교인들에게 가르치는 거야. 나도 그렇게 해봤지. 근데 그렇게 안 살아지더라니까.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을 쳐도 안 되더라니까. 그 이유가 뭐냐? 성경 속에 있더라고요. 로마서 7장 17절에서 20절에 사람 속에 죄가 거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아담뿐만 아니라 아담 안에서 태어난 이 세상 사람 모두에게 각 사람 속에 죄가 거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죄를 안 지으려 해도 죄를 짓고 마는 거예요. 그게 로마서 7장 17절 20절에 있더라니까요. 그걸 제대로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그걸 모르는데 어떻게 그 죄에서 자유할 수가 있냐고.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없는 건데, 그걸 제대로 가르쳐준 다음에 그럼 언제 사람 속에 죄가 거하게 되느냐, 그것도 제대로 가르쳐줘야 되거든. 그게 선악과 사건이라고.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하나님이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했단 말이에요. 먹지 말라고 했으면 안 먹었어야 되는데 맨 처음 사람 아담 하와가 먹었단 말이에요. 그것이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선악과 사건 때 사람 속에 죄가 거하게 된 거예요. 아담뿐만 아니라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 속에 그 죄가 거하게 된 거라고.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아무리 죄를 안 지으려 해도 죄를 짓고 만단 말이에요. 이걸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되는데 이걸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 않고 죄 짓지 말라는 말만 하는 거예요. 계명대로 율법대로 살아야 된다고. 그런데 살아지냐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면 칠수록 그렇게 안 사라져. 그러니까 미치고 환장하는 거지. 그러니까 로마서 7장 24절 말씀처럼 되는 거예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렇게 미치고 환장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누가 건져내 줄 수 있단 말이가, 이렇게 탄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 계명대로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문제, 그 죄 문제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문제도 만나지만 이런저런 문제들을 만난단 말이에요. 부부 문제도 만나고 경제 문제도 만나고 자식 문제도 만나고 살면서 이런저런 문제들을 만납니다. 그러다가 결국 죽음 문제를 만난단 말이에요. 지옥 문제까지 만나요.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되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죄를 안 짓고 싶어도, 즉 율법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쳐도 그렇게 사라지지 않은 자기 자신이 발견되니까 미치고 환장하는 거지. 계속해서 탄식이 올라오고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자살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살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죄 문제 때문에 부끄러워서 그리고 괴로워서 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린단 말이에요.
제 문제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문제들을, 그리고 죽음 문제, 지옥 문제까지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만나게 된 근본 원인은 선악과 사건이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이걸 정확하게 짚어준 후에 그런 우리들인데 그 선악과 사건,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그렇게 됐는데 그런 우리를 구해주시러 오신 분이 계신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분은 맨 처음 사람 아담 하와가 선악과 사건에 빠지자마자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 그게 창세기 3장 15절이다. 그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셔서 그런 우리를 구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 그것이 마태복음 1장 16절입니다. 거기 보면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이란 말이죠. 구세주, 메시아. 좀 풀어서 얘기하자면 찬송가 96장에 우는 자의 위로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없는 자의 풍성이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 총 20가지로 요약이 되어 있거든요. 20가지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렇게 엄청난 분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죄 문제의 답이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죽음 문제의 답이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한마디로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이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왕, 제사장, 선지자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셨던 그 여자의 후손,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그렇게 엄청난 분이요. 그 그리스도가 예수입니다. 예수. 그분이 오셔서 죄로 인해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를 건져내 주셨단 말이지. 증거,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피. 그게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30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그 죄로 인해, 그 선악과 사건, 그 죄로 인해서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게 된 그런 우리들인데 그런 우리를 건져내 주셨단 말이에요.
영생을 주셨다고. 그러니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세주라는 것을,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한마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안 믿을 수 없는 것이고, 증거가 있으니까 안 믿을 수 없는 겁니다. 그 십자가 사건. 그래서 이렇게 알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키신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28, 9절에 있는 그 말씀 그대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그렇게 엄청난 분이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말씀에 자기 마음이 팍 꼬꾸라진단 말이에요. 마음으로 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자기 마음이 팍 무릎 꿇고 엎드려져요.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이런 내용을 알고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는데 사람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지도 않지. 이렇게 가르쳐줘도 마음으로 하는 일을 하지를 않으니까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그 엄청난 복을 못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그렇게 엄청난 것을 담아가지고 우리에게 주셨는데 주신 지가 벌써 2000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그리스도거든요. 그리스도. 하나님은 주신 지가 2000년이 지났는데 그걸 지금 보지도 못하고 가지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예수 믿는다고 교회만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그렇게 다니다 보면 자기가 가진 것이 지금 없거든. 자기 손에 들어온 것이 없다고. 이거는 눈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손에 만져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잡히니까 자기가 가지지 못했다는 걸 자기가 인식할 거잖아요. 나는 이 복을 받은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제 교회 다니는 게 재미가 없어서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못해요. 신앙생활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믿어지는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자기에게 왔을 때 그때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아무나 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행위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신앙생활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어야 이런 내용도 알게 되고 또 이것이 믿어지는 믿음도 선물로 받게 되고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대로 선물 받게 되고 너무 감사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마음이 다 엎드려지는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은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옳다 됐다 인정을 해주시는 것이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예수님 하나님 앞에 자기가 온전히 무릎 꿇고 엎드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예수님이 자기 주인, 자기 왕이 되는 거예요. 자기는 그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린 상태가 되는 것이고 그때부터 하나님 팔에, 하나님 품에 안긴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문제될 것도 없고 더 이상 부족함도 없게 되는 것이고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 몸이 썩어 없어지는 그 순간까지 이렇게 되는 비밀을, 복음을 전해주는 일에 시간도 재물도 육신의 생명도 이 몸도 다 던져놓고 살게 되는 것이, 이것이 이웃을, 민족을, 인류를 사랑하는 참으로 아름다운 삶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내용을 알고 또 순종하여 이 엄청난 복을 누리고 인류를 사랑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됐다. 이것보다 행복한 삶은 없고 이것보다 아름다운 삶은 없습니다. 이렇게 된 것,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닙니다. 율법으로 이렇게 된 거 아닙니다. 믿음의 법을 지켰더니, 즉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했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예수가 그렇게 해주신 구원의 하나님 구세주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했더니, 그 말씀 앞에 우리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렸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딱 방법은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법으로 말하자면 믿음의 법. 로마서 3장 27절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니까 제가 자꾸만 믿음의 법을 강조하는 거예요. 율법으로나 세상법으로는 안 돼. 어떤 방법으로도 안 되고 오직 믿음의 법으로만 된다고 하나님께서 그게 딱 못을 박아놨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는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도 몰라. 순종하라고 해도 순종하지를 않으니까 그 엄청난 복을 누릴 수도 없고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 수도 없고. 그런데 참빛교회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은 예배 시간마다 이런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오늘도 또 찬송하다가 또 여러분이 또 이 말씀을 듣게 된 겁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 것, 우리의 노력으로 된 거 아닙니다. 세상 방법으로 된 거 아니에요. 율법으로 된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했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이 엄청난 비밀을 알게 됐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찬송합시다. 542장입니다. 집에 계신 분들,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 지금 542장 노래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받은 증거 많죠? 받은 증거가 너무 많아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그 엄청난 것들을 받았으니 받은 증거가 많다고 말할 수밖에 없고 노래할 수밖에 없는 거지. 너무나도 확실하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된 거야. 얼마나 감사하냐고. 그러니 노래하지 않을 수 없는 거지. 또 찬송합시다. 2절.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받은 증거가 너무 많아서 세상에 나가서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감사해. 늘 구주 예수 의지하고 사십시오. 그 말은 뭔 말이냐? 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십시오. 그 말입니다. 그걸 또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늘 순종하고 사십시오. 그 말이에요. 늘 순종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날마다 펑펑 누리시고 또 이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걸 전해줘서 그들도 우리들처럼 이 엄청난 복을 누리게 해주는 일에 최선을 다하다가 장차 천국에서 만납시다. 말씀 좀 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좀 펴십시오.